반갑습니다. 거진 여러분들, 마초TV의 마초입니다. 또 오늘은 이제 내가 뭘 잡으러 갈 거냐. 바다에 여러분들 붉은 버섯, 요즘은 너무 흔하디 흔한 고기죠 여러분들. 붉바리를 잡으려고 녹동항에 도착했습니다. 녹동이 어디요? 고흥입니다 여러분들. 근데 오늘 이 여수를 휴가 온 사람이 있다고 엄청 반가운 사람을 여러분들 소개시켜 드릴게요.
<laughs> 무슨 너?
<laughs> 아니 근데 원래 이 낚시를 여러분들 저는 올해는 안 하고 지나가려고 그랬었는데 형님이 이 붉바리 낚시를 좋아하더만.
맛있잖아.
근데 우리가 형님 붉바리 낚시를 처음 만났습니다.
그렇지.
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 옛날 과거도 좀 회상할 겸 오늘 같이 형님이랑 붉바리 낚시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함께 가시죠. 길이
가자고. <laughs>
근데 휴가를 멀리 오셨다.
아주 멀리 와봤어요.
부산도 갔다가 오랜만에 휴가니까 <laughs> 여수 갔다가
저는 형님이 휴가라는 걸 다닌다는 걸 처음 알았습니다.
처음에 나도. <laughs>
자, 여러분들 이제 포인트에 도착했습니다.
바닥 찍히면 바늘 풀기 꼭 해주셔야 돼요. 예.
방금 선장님이 그랬죠. 바늘 풀기가 뭐냐면은 얘는 기둥줄이 있는 낚시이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들어가면 채비가 꼬일 수 있다고. 그러니까 한 번씩 쑥 들어주면서 풀어주라 이거야. 일자로 쫙. 왜냐하면 도래가 달려 있어서 여러분들 세게 당기면은 일자로 풀립니다. 자, 이제 로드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저는 문어대를 갖고 왔습니다. 뭐 전용대가 있으면 좋겠지만 없으면 문어대도 충분하다는 거지. 그리고 문어릴.
문어 잡으러 왔어요?
아니, 문어 잡으러 온 거 아닌데. 근데 겸용으로 써도 전혀 지장이 없다는 거예요. 합사는 여러분들 2호. 그리고 이렇게 생새우를 낀다 보시면 되고, 뿔 있는 데를 살짝 끼워줘. 죽지 않게. 이게 바다에 안에서 움직여야 여러분들 큰 고기를 잡을 수 있고 마리수가 많아집니다. 바늘 풀기.
그 다음에 다시 바닥 찍고 살며시 이렇게 견제에 들어가야 돼요.
아니 선장님 모두 약팔로 왔냐고.
<laughs> 아니, 뭐 라디오 틀어놨나?
우리가 주택에 살 때는 저런 방송 많이 하잖아.
네.
싱싱한 고등어가 왔어요. 꼬리를 살랑살랑 눈구멍을 번뜩번뜩. 아 진짜로 그랬다고.
왜 이렇게 잘해요?
아니 그런 아저씨가 있었으니까.
마초 얼굴에 이거 좀 칠할까? 얼굴 뭐 묻었다가 닦아주면서? <laughs> 어때? 이따가 괜찮지? 웃으면 안 돼. 웃으면 걸리는 거 바로. 와, 막 문다, 막 묻어. 이거 뭐야, 이거. 와, 이거
묻었습니까?
웃으면 안 된다. 웃으면 안 된다. 웃으면 안 된다. 쟤네 갈 때까지 몰라. <laughs>
마우라에서 똥이 떨어져. 봐봐봐. 잠자리 엄청 빨라.
뭔데?
잠자리.
잠자리 왜?
엄청 빠르다고 형님. 나 물티슈 없냐고.
왜?
얼굴에 묻었어.
어떤 분이 말해줬대요, 지나가면서.
지워졌네. 아, 싹 지워졌네.
얼굴에 뭐 묻었다고.
<laughs> 싹 지워졌네. <laughs>
나는 이게 막 자석이 마음에 드네.
이거 진짜 진짜 좋네. 잘 해놨네 이거. 이거 낚시말 다 따라하겠다 이거.
이게 자석이라 좋아. 뽕돌이 붙어 여기에. 그렇게 낚시를 다녀도 이거 처음인데 편하네요. 이게 텅스텐이라고 팔아가지고 사기친 놈들 다 걸려붙나 봐야지. 텅스텐은 잘 안 붙거든. 아, 방금 투두둑하고 없어져 버렸다요.
물을 왜 튀어서 바지에?
땀입니다.
진짜로? 땀이 여기서 난다고? 아 근데 땀이 왜 나냐고 지금.
아니, 아까 더웠습니다 저. 형님.
아 오줌 싸다 흘렀나? <laughs> 이거. 나 지금까지 입질 한 번도 없었어.
왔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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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왔어요? 뭘까? 북바리?
눈가리만 달랬어.
째까네 째까네.
잡았단 얘기도 하지 뭐. <laughs> 북발이야 그거?
북바리네.
오!
양심상 놔주자 그건. <laughs>
이건 놔줘야지 형님. 자, 북바리입니다 여러분들.
근데 쏨뱅이랑 무슨 차이예요? 뭘 보고 알아요?
잘생겼잖아 나처럼.
생긴 게 다르잖아.
쏨뱅이 북바리.
다금바리,
<laughs> 문절망뚝. <laughs> 와 그거 진짜 징그럽게 생겼더만.
대갱이.
그거.
아, 도치 알죠 형님?
도치라고 들어봐. 도치? 도치. <laughs> 박 PD 낚였네.
도치는 잘 맞다.
어제 유튜브에 낚였네. 그거 보지 말걸. 아
내가 어제 그냥 뜯어 말릴 걸 그랬습니다.
유튜브가 문제요. <laughs> 유튜브 때문에 먹고 사는데 유튜브가 문제요.
물만 가면 나오겠는데.
그러면 물을 아침부터 지금까지 물 얘기를 해보네.
입질이 달라요, 쏨뱅이랑 북바리? 북바리는 어떤데?
북바리는 묵직하지. 툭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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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툭 이렇게.
쏨뱅이는?
트트트트트트 그러지.
방정맞구나.
그냥 넣으면 돼, 아무데나?
그렇지, 이렇게.
쏘까 아무데나요?
네, 앞에.
자꾸 여기 들어갔다 나와요.
아는 사람이냐고.
나는 낚시를 못하는 게 아니야. 내가 바쁜 거지. <laughs> 뭔지 알지? 난 낚시 못하는 게 아니야. 남의 고기까지 챙겨드리기 바쁜 거요.
아, 그러지. 아, 또 털려없다 방금. 형이 굵네요. 굵고 형님 때리는 게. 오다가 빠져불고 방금 털털털 털어본데 굵다 굵다.
못 잡으면 말이 많아. 잡은 사람은 말이 없어. 잡았다밖에 안 하거든.
어, 왔다!
<laughs>
형님 제 거 잡아본나 봅니다. 형님은 쏨뱅이다.
우와, 저기 사이즈 좋아.
와, 제가 잡아드릴게요. 주세요. 와, 미쳤다 이거. 와, 불에 나온 거 봐라 이거. 오. 와, 와, 미쳤다 진짜 이거.
진짜 나오구나.
아까 나가 털린 게 저걸 수도 있어. 모르겠어. 막 툭툭툭 뿍 빠져버리면 빠져버리다. 저게 한 45대.
우와.
안 돼, 그렇게 쪼면 안 돼.
아, 속상하네, 속상해. 고기 보니까 더 속상하네. <laughs> 저거 잡으러 온 건데 이거.
쑥놈 쑥놈. 예? 반짝반짝 무늬가 없잖아. 자, 여러분들 한 마리 나왔습니다.
지가 잡은 것처럼 또 하는 거죠. 남의 고기 갖다가. <laughs>
아니, 너의 건데 나 이제 이러고 주고 가보면 나 어찌게란 말이야. 나 일부러 찍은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. 저런 게 또 나온다. 이걸 보여주는 거지.
아, 좋아, 좋아. 47이네요, 47.
형님, 이 배에 북바리가 많이 나왔잖아요. 형님 빼고 다 잡았습니다.
나 아까 졸렸거든, 형님. 저거 봐볼게 정신 바짝 차리려고 형님. 우리도 저거 잡을 수 있습니다.
아, 내가 잡을 수 있어. <laughs> 우리라고 얘기하지 마.
아, 우리 아니에요? <laughs> 너무요, 우리?
고기 많이 나오겠어, 진짜. 입질이 뭐 그냥 옆에 거 막 물더만.
턱이 아파 죽겠습니다. 어제 오징어를 하도 많이 씹어봤더만. 아니, 어제 저 태안에서 내려오면서 오징어 하도 씹어봤더만.
오후에는 파이팅 하자고.
예.
먹고 잡아가야지 뭐.
자, 이 요령이 이거예요. 예. 바닥 찍고 다시 이렇게 들어줘요. 1m 50 정도 들어줘야
왔어, 와. 붉바리, 와, 뭐냐, 금풍생이다. 여수에서는 여러분들 이걸 새서방 고기라고 부릅니다.
또
이걸 왜 새서방 고기냐 부르냐면 새서방한테만 줘. 그만큼 맛있다는 겁니다, 여러분들. 그냥 낚시로 형님 두 번째 잡아봅니다.
이따 먹으면 되겠네.
형님 새서방이에요.
<laughs>
일단 소주 한 잔은 대충 됐습니다. 낚시는 큰 걸 잡아야 여러분 끝나는 게 아니에요. 먹을 만치만 잡으면 돼.
그렇지.
우리가 큰 걸 못 잡았을 때 얘기네요.
누구랑 하냐가 중요하지 뭐.
여름 휴가를 형님이랑 함께 보낸다는 게 의미를 두고 있습니다.
나도 그렇다네. 개가 들어왔다가 뭔 거리나 이거. <laughs>
어, 왔다. 왔다. 자, 그리고 붉바리 같은 경우는 여러분들 금어기도 없을 뿐더러 기준 체장도 없습니다. 그냥 내가 어느 정도 작다 그러면 놔주면 돼. 자, 여러분 붉바리 같은 경우는 바닥을 깔으면은 여러분들 쏨뱅이가 잘 나옵니다. 그러다 보니까는 이 새우가 바닥보다는 살짝 떠 있는 게 낫다고. 그래야지 입질도 여러분들 엄청 활발하게 가져갑니다. 바닥에 있는 거는 밑으로 쪼갰지만 위에 있는 거는 먹고 이렇게 내려가니까 입질이 훨씬 더 시원하다는 거지.
나 혼잣말 하는 줄 알았다.
아, 지금 카메라 보고 얘기하는 중입니다. <laughs>
와, 이거 크다. 사이즈 돼 이거.
미세하게
이거는 툭 가지면 툭 가져가는데 사이즈 돼. 사이즈 된다.
오,
사이즈 된다. <laughs> 오, 사이즈 돼, 사이즈 돼.
형님 장원이네요. <laughs> 왔다.
아.
와, 이거 예법 된다. 쏨뱅이 아니요.
오, 뭐야 그거. 광어.
아이씨, 광어요?
그건 방생이다, 방생. 사이즈도 안 된다 그거.
딸이요, 광어요. 광어다, 광어.
광어?
응. 아, 염병 해보네. 자연산 광어 이게 더 맛있는 거 아니냐고.
30원 돼? 안 되지?
<laughs> 안 될 것 같습니다.
안 돼, 안 돼, 안 돼.
방생. 와, 저렇게 빨리 가본다고?
아, 광어 날라댕겨. 왔어, 한 마리 왔다.
좋은 사이즈가 나오면 좋겠다.
맞지? 괜찮지? 아, 괜찮아. 이런 거 잡아야 된다고. 맞지? 이게 붉바리야. 아까는 붕어 새끼고. <laughs>
<laughs> 오, 왔다. 형님 거 나한테 와봤습니다. 왔어. 호랑나비야, 나라펴. 한 마리 와봤으니까.
많이 괜찮네.
아, 스트레스 받네. 괜히 춤을 춰갖고.
고기가 줄어들었어. <laughs> 올라오다가.
자, 여러분들 요거는 방생합시다, 방생. 좀 더 살아라.
눈이 너무 부셔, 여기. 눈깔이 빠져볼 것 같아.
이게 최선의 방법이에요.
얼굴 남캠은 중요합니다. 얼굴이 생명인데 지금. 씨. 나 진짜 잘 보여? 잘 보인다고 형님.
<laughs>
밤에는 방송 틀어주고 시험을 봐야 했어. 낚시 못하게 해버렸어.
<laughs>
몰랐어요.
아, 씨.
챔질하지 말라잖아 형님.
<laughs>
영육씨 낚시하지 말고 매니저에 도와줘. <laughs> 고기 잡고 고기 빼줘.
와, 크다. 크다, 크다. 맞죠? 크다, 이거 크다. 크다, 이거 진짜 크다.
오!
그렇지!
와!
좋다.
오, 좋아. 잘했어. 오, 틀어줄게.
제가 제 거.
영록씨 낚시.
<laughs>
이제 밥값 했구만요 형님. 밥을 두 공기 먹더만은
선장님 말이 너무 많아. <laughs> 본인 큰 것만 딱. 마초랑 나는 마초 거랑 우리 있지. 우린 이제 거밖에 없어.
대가리만 남겨놓고 싹 빨아봤다.
탄력 받았어.
오, 7마리.
아, 딱 좋아, 먹기. 고성 가져갈 수 있겠어.
그 중요 단계.
와이고 오메 이거 보소. 예? 대빵구리까지는 아닌데 그래도 씨알이 괜찮네. 여기가 전체적으로
오, 힘새가 장난 아닌데?
어, 좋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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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.
와!
오, 좋아요.
꼬리를 안 피냐 왜?
아우, 멋있다.
고기 같은 거 한 마리 잡았네, 진짜. <laughs>
이거는 이제 암컷.
그지, 마초 잘 나오는 거지?
아이, 잘 나오는 거죠 형님. 붉바리가 잡어도 아니고 이렇게 나올 정도면 잘 나온 거죠 형님.
돌렘이 나오듯이 나오는데 뭐.
왜매 씨 와매. 와, 드디어 드디어.
어, 붉바리. 와, 좋아, 좋아. 사이즈 좋아. 괜찮아, 괜찮아.
아, 봐봐요. 새우가 그대로 있어요 형님. 입에서 살아갖고 미끼도 나와갖고 마중 나와본다.
오후가 피딩이고만.
피딩이야 피딩. 말 그대로.
되네, 되네. 와, 되네. 저거 봐, 저거 봐. 된다 했잖아, 내가.
아, 한 번만 더 빨리 내릴 건데.
했잖아, 내가 빨리빨리 하라니까 그거 말하냐고, 그거. <laughs>
아, 옆에서 말을 시키는 바람에.
와, 그래, 저거야. 아.
축하드려요.
맞습니다.
그래, 곽 PD 저거 잡아야 되지. 형님 말 시키는 바람에. <laughs>
그래서 영덕씨도 이제 프로 되면서 프로.
저는 원래 프로였습니다. <laughs> 아, 원래 프로였는데 뭘 프로가 돼. 아.
나가 가르쳐준 대로 하구만. <laughs> 오.
어우, 괜찮다. 우리 동네 15만원짜리야.
<laughs>
진짜로, 한 마리.
오케이. 이거는 내가 지금까지 잡은 거 중에 제일 크지 않을까 싶다. 드랙도 풀려불구만. 챔질하지 말할게요 형님.
챔질을 해야지.
어, 드디어 내가 사자를.
된다, 된다, 된다. 된다. 사자 안 돼, 사자 안 돼.
사자 안 되겠다. 그냥 근다 그래요. 그냥 근다 그래.
사자처럼 찍어줄게, 들어봐도.
에이, 나도 끼줘라, 에이. <laughs>
아, 확실히 조류가 센 게 한 마리가 올라와도 굵게 나오구만. 형님 거 빼고.
오케이.
와, 잘 나온다.
여기도 북바리가 웨이팅하고 있구만.
그러니까 기다리고 있구만. 웜에 허벌나게 커본 거.
처박힌다, 처박혀.
아이고, 물에 빠져볼 뻔했다, 이거. <laughs> 사이즈가 괜찮아, 여기. 조류가 있어서 그런가. 아침에는 괜히 왔다 생각하고 있었거든. 북바리가 뭐 이런 거지 뭐. 저기 여놓은 것도 많아.
맞아, 앞에 수족관.
야, 사람이 녹아버리겠다, 이제, 진짜.
아, 진짜 뜨겁습니다.
아, 이제 정신 헷가닥 하겠다, 이제. <laughs> 들어갈 때 된 것 같아, 이제.
아, 형님 왜 가냐고, 저기 또 사무장이냐고.
뭐예요?
아, 너무 더워서.
광고 들어오겠네. <laughs>
포카리 광고 주세요.
파워에이드 먹으면서 포카리 주래.
아, 그러냐. <laughs>
회장님 열정이 장난 아니야. 발 다 끼워래, 다 끼워래.
고기 헷갈린다고, 곽 PD. 케이블타이 자르는 게 더 일이겠다.
와, 많이 잡았다.
고개를 잘 못 만지네.
무섭습니다. 이렇게 해야 형님이 할 거 아닙니까? <laughs> 자, 여러분 오늘 마리수 많죠? 좀 이따 쫙 깔아가지고 또 한번 보여드릴게요. 다 나 건 아니야. 주황색 케이블 타이는 우리 거. 그래, 이 정도는 잡아야지. 이게 고기지.
아까 니 잘 때 내가 잡은 거야.
형님 우리 색깔이 아닌데요. <laughs> 열었다 하면 바로 또 거짓말을. <laughs> 와, 이 볼락 보소. 그래, 볼락이 이리만 해야지.
맛있겠다.
그것도 청볼도 아니야. 이 정도 살라 그러면 오래 살았다. 여기 한 마리 또 있네. 태도만 하다, 태도만 해, 볼락이.
신발장만 해.
말 그대로 신발짝 볼락이다. 이거는 내가 봤을 때 북바리랑 바꾸자 해도 안 바꿔. 일단은 오늘 영상은 여기서 종료하고 들어가서 맛있게 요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무슨 날이냐? 임포수 형님 여수에 휴가 온 날입니다. 근데 휴가를 오면 뭐 해야 돼? 촬영을 해야 돼.
<laughs>
<laughs> 그래서 여러분들 임포수 형님이랑 붉바리 낚시 다녀와가지고 어죽 하나 끓이고 그 다음에 붉바리 구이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의 주방에서 형님이 요리를 하고 있은 게 이것도 웃기구만.
이런 날이 올 줄 알았어.
아, 그러죠? <laughs> 깜짝 놀랬겠습니다, 형님.
왜?
여수의 신도시 문물을 봐보러 왔고. <laughs> 어죽 끓일 거는 형님이 손질하고 내가 구이 2개 손질해가지고 형님은 끓이고 있고 나도 여기서 손질하고. 지느러미를 자르는 이유는 비린내가 나니까.
이게 안 날 것 같은데 은근히 나.
거기도 은근히 형님 알게 모르게 비늘도 있고 그럽니다.
여기 핏대를 잘 그어야 돼, 이게. 이런 데 냄새가 잘 나. 그래서 싹 항상 깨끗하게 손질해. 이 고기 자체가 비린내가 안 나는 고기라서 그냥 갖다 맹가 갖다 소금만 간해도 맛있는데, 이거.
진짜 소금 간만 해도 맛있죠. 저런 바리과들은 여러분들 내가 봤을 때 회보다는 탕이 훨씬 더 좋아. 대가리가 큰 고기들은.
맑은 탕. 그래서 푹 삶아서 이거를 체에 받쳐갖고 고추장 베이스로 이렇게 생선 끓일 때 이렇게 소주 하얗게 끓일 때 소주 넣어주면 잡내도 제거되고 좋아. 다 그렇게 할 거야. 손질이 서툴구만.
몰라. 아니 나는 고기가 커갖고 형님 뼈가 잘리지가 않습니다.
고만고만한 고기 갖다가 뭐. 니랑 나랑 차이야. 두껍니 안 두껍니 차이야. <laughs>
자, 손질 끝. 언제 한번 와봤어요? 우리 사무실에?
아이, 주방은 다 똑같지 뭐. 나도 구독자네. <laughs> 맞아.
와, 이 그림 낯설어요.
<laughs>
두 분이 같이 지금 요리하시는 게.
아니 쉬라니까 그렇게 안 쉰단다 형님이. <laughs>
얘 두 개를 못 하더라고. 하나밖에. <laughs>
자, 여러분들 이제 한번 구워봅시다. 자, 소금.
벌써 맛있다. 이건 새서방 고기. 낚시해가지고 나 두 번째 잡아본 거예요. 옛날 장어 잡다 한번 잡아보고, 얘들도 뻘기가 살짝 있는 쪽에 좀 사는 고기들이 돼갖고 안에 부레가 있다고. 근데 그걸 또 좋아하는 사람이 있대, 숭어 밥처럼. 근데 저는 내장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, 개인적으로. 여리여리하게 생겼잖아요. <laughs> 대답을 한두 번 되는 거야.
봐봐. 오케이. 그래서 뼈를 발라야지. 뼈 있는 거 싫어하잖아. 이게 여리여리한 사람들은. <laughs> 가만 놔두면 쎄, 그냥. 바닥 꺼지게. 지적거리지 말고. <laughs>
아, 가만 놔더라고요, 형님. 아니, 나는 살짝 벌어질게 살짝 누르려고, 형님.
아니야. 다 돼.
여기 식당입니까, 형님? 저 조스예요? <laughs> 아, 살 많네, 생각보다.
미꾸라지면 1kg 들어간 거요.
아, 그래요?
미꾸라지면 1kg 들어간 거요.
나는 다 됐습니다, 이제. 더 디비까면까지 깨져버려, 이제, 커피 이거. 이제 가만 놔두면 돼.
맛있겠는데, 이거?
아닙니다. 저 괜찮습니다. 형님 레시피대로 하십시오. 많이 넣어요? 안 매워요?
아이, 얼큰하게 끓여야지, 뭐.
자르시다.
아, 다시 자를까, 다시. 손 자를까봐 들어갔어.
아, 이 가위는 진짜 잘릴 수도 있습니다, 형님.
그래서 이렇게 자르면 되잖아.
너무 놀라지 마요.
어.
오, 형님 받쳐줘야 됩니다. 오늘 형님이랑 이 휴가차 북바리 낚시 한번 다녀왔습니다. 근데 워낙에 요즘에는 여러분 고급 생선으로 많이 알려져 있는 생선이다 보니까 맛은 있겠죠, 형님?
아, 맛있더라고.
아, 그렇죠. <laughs> 개인적으로 저는 고기를 그렇게 썩 잡으러 다니진 않습니다. 원체 우리 동네에서 흔해 보니까, 형님.
빵낚시.
<laughs> 마침 잘하더란게요. <laughs> 자, 한잔 할랍니다, 여러분.
<laughs>
고생하셨습니다, 형님.
아이, 무슨.
예. 자, 한잔 드십시오. 짠.
아무 맛이 없어.
아, 이게 너무 시원하니까, 예.
잘못되겠어, 오늘. <laughs>
맛있습니다. 그래서 제가 뭐 착한 일 했습니까, 형님?
왜?
아니, 뭐 밥을 고봉으로 줘버려요. <laughs> 아니, 다이어트 한다고 지금 탄수화물 많이 안 먹고 있는데.
이거잖아, 두 배잖아. <laughs> 아, 그래?
근데 이건 다 먹을 것 같습니다. 맛있습니다.
아,
바리까 애기들이 형님 해놓으면은 비린내가 별로 없는 생선입니다. 예.
땡볕에 고생했네요.
아, 아닙니다. 저는 나름대로 형님 즐거웠습니다. 왜냐면은 형님이랑 낚시 간 것도 우리가 또 이것을 2022년 또 6월 달에 형님 우리가 이걸 만나가지고 처음 낚시를 했으니까.
6월 15일.
아, 그것도 날짜를 정확하게 안 해요.
어제 얘기를 또 <laughs>
아. 근데 뭐 그런 생각도 났고 또 선장님이 원체 또 마이크를 놓질 않은 사람이 돼갖고 우리보다 멘트를 더 많이 해버려요, 형님. 자기 속마음까지 마이크로 얘기를 해버려요, 형님.
적당한 멘트가 딱 좋아, 사람이. <laughs>
아니, 초보자들한테는 그래도 마침 좋겠대요, 형님.
아, 그렇지. 앞에 그 낚시 멘트 좋더라고.
예. 그 관광 온 기분이 돼요, 형님.
난 제일 잘한 게 땡강 땡강 소리 나잖아.
예.
막 이게 너도 안에 통에 넣어도.
아, 그러죠, 형님. 진짜 그 자석은 저도 이번에 처음 타보는 거였지만 정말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습니다. 어차피 뽕돌이 다 쇠로 돼 있으니까.
그렇지.
예.
그리고 새우 딱 찍어 놓으면 새우도 줄 짧으면 다 살리고.
아, 예. 마침 좋대요. 그거는 혹시 다른 선장님들도 혹시 생각이 있으면 그거는 내가 봐서 해봐도 됩니다.
지금 옛날에는 저 나비였는데 지금 다 친환경 보드 쓰니까 그건 나쁘지 않을 것 같아.
예. 아, 그러죠. 이제는 납을 쓰면은 걸리면은 벌금 나옵니다.
보통 놓으면 땡, 땡 소리 나잖아.
아, 그러죠. 자꾸 왔다 갔다 하고 막.
기가 막히더라고.
아, 이거 좋대요, 형님. 자석도 엄청 세, 또 심지어. 금풍생이는 드셔보셨습니까?
한 번 먹어봤어.
네.
한 번.
금풍생이가 아니고 군평선입니다. 군평선이. 예. 이거는 여수에서는 여러분들 새서방 고기라고 본 남편한테는 안 줘요, 형님. 그 기둥남한테만 준다는. <laughs> 아, 그만큼 맛있다는 겁니다, 형님. 빠딱 뜨거라, 씨.
아, 좋네, 같이. 여기나 이렇게 구워 먹지 뭐. 이거 구워 먹겠네, 이거. 비싸서.
붉바리를 잡으면 사람들은 대부분 다 회로 드실라 그럽니다, 형님. 누가 이걸 뭐 어죽을 써불고 구이를 하겠냐고, 형님. 점점 형님 쌀이 불고 있네요. 묵어도 묵어도 안 줄어요, 형님. 형님 목 2kg 쪄버렸습니다.
나도 2kg 쪘어. 먹은 게 없는데.
아, 일주일에 8번을 술을 먹어보면 안 되지, 형님. 이게. 근데 남자들끼리 만나면은 뭐 형님도 여행으로 오셨으니까 아, 이거 안 먹으면 뭐 할 겁니까, 우리가?
술 안 먹으면 할 게 없어.
아직 형님 휴가는 안 끝났습니다. <laughs> 아, 맞아. 꿀주가 다 떨어져 버려갖고, 형님.
좀 있으면 나와, 이제.
아, 좀 있으면 나오죠.
올라와야지, 뭐.
아, 그러죠. 가을에 또 꿀 한번 뜨러 가야죠, 여러분들. 작년에 형님 꿀 했을 때 사람들 반응 엄청 좋았잖아요.
벌써 입금시켜, 돈.
아, 그래요?
그러니까 작년에 못 산 사람 많잖아, 아직.
아, 그러죠. 작년에 못 사니 한정돼 갖고 있으니까.
입금하더라고.
그럼 좀 지분을 받든가 해야 되구만.
돈 이따 밥 사줄게.
<laughs> 근데 진짜로 꿀 여러분들 나오면 꼭 한번 드셔보십시오.
<laughs>
정말 맛있습니다. 맛있기도 하고 몸에도 좋고 적당한 술은 언제나 좋은 거니까. 여기에 형님이 준 술이 거짐 절반입니다. 이것도 도라지도 형님 거고 저거 꿀주도 형님 거고.
또 하나 뭐 달란 소리를 하던데. <laughs> 하나 갖고 나 이거 좋은 거 담가놨어, 진짜.
네, 이제 리필을 좀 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.
좋은 거 담가, 진짜 좋은 거 담가.
술 먹방을 하는 사람들 아닙니까? 근데 진짜로 저희는 즐기면서 해보니까 친구들이랑 먹으니까 땀 다 먹어봅니다, 일단. 아, 독하대요, 형님. 소주를 몇 도짜리로 다 먹습니까?
증류주 50도.
아, 그렇게 그리 독하구나.
증류주 50도. 그냥 일반, 이제 저거는 선물용은 30도 담고.
예. 아, 근데 금방 채우세요, 형님. 저런 거 많이 먹으니까. 적당하게 먹었을 때가 약이고. 드셔보실랍니까, 형님?
아, 먹어야지, 진짜. 와. 내가 봤을 때 진짜 우리 동네 황열기 맛있거든? 그 이상이야.
근데 저도 황열기를 한번 잡으러 가야긴 해야 되는데 타이밍이 안 맞더라고요, 형님.
올라와.
가도 그 타이밍이 아니어 불고.
잡게 해줄 테니까 다.
그거 언제죠? 노랑 참가자미?
계속 나오거든, 1년 내내.
난 그게 제일 맛있는 것 같습니다.
최고지?
물에도 맛있고 구이도 맛있고.
우리는 생활낚시가 그거야.
아니, 근데 원체 개체수가 많아 보니까 아니 물에 깔려 있더만요, 형님.
밑에 바닥에 깔려있지.
네. 그 낚시는 진짜로 즐거운 낚시인 것 같습니다. 맛있기도 되게 맛있고.
난 어제가 더 즐거웠네.
<laughs> 아니, 잘하더라니까, 형님.
꼬랑낚시 전문이라니까. <laughs> 저거 시도도 맞잖아. <laughs>
나는 형님이 사무장인 줄 알았어요. 어쩐지 안 돌아다니는 데가 없더만, 형님.
아, 진짜 맛있다, 고기.
이게 보양식인 줄, 형님.
난 소고기보다 나은 것 같은데, 이게.
아, 형님은 생선을 유별나게 좋아하구만요.
한 3마리 먹겠다, 진짜.
엄청 보들보들하게 잘 넘어가 보니까, 형님.
나 지금 키패가 5마리밖에 없잖아. 나만 먹어야 돼, 올라가. <laughs> 안 되겠다. 수다리 한 마리 줄라면 안 되겠다.
<laughs> 아, 개밥 줬으니까 하나 줘야죠, 형님. 이제 자주 안 먹던 거라 그렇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, 형님.
진짜 맛있네. 아.
근데 이런 애들이 이제 볼락 이런 거보다도 훨씬 더 살도 맛있고, 형님.
그러니까 다음부터 깔치 보내지 말고 이런 거 깔치. 비싼 거. 이거 다 5마리가 나을 것 같아.
아, 그러죠, 형님. 회도 내가 봤을 때 너무 큰 거보다도 한 42짝, 32, 3, 40, 여기가 제일 좋습니다.
여기 기름 딱 약간 차고.
예. 깡깡하고 살짝 국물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.
얄랑하면서 깜깜하고 진짜.
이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. 국물이 좀 있는 주.
내 계산은 원래 이렇지 않았어. 내 계산은 국물 있었는데 아까 쌀이 믹서기가 너무 좋아서 쌀이 많이 넣은 거야.
네. 아, 믹서기가 좋다고 쌀을 많이 넣은 이유는 뭐예요?
나도 모르게. 아, 확 버졌지. <laughs>
여수에 오셨으니까 우리 게임 한번 할까요?
아, 형님 게임 못할 것 같은데.
나 죽이고 싶으면 해. <laughs>
우리 같이 게임 해보면 형님 하루 종일 먹어야 돼요, 술을. <laughs>
저기다 가둬놓으면 되겠네. <laughs>
저희 산초 집입니다.
사진 보고 음식 이름 맞추기.
이거 갖다 놔요, 좀. 갖다 놓고.
세팅 해놓고 하는 거예요. 난 둘이서 형님 게임을 체험해봅니다.
난 이거 먹을 생각이 없어. 너만 먹어야 돼. <laughs>
첫 번째, 하나, 둘, 셋, 짠!
정답, 족발.
정답!
맞아요.
아, 나도 알았는데.
마초님 빨랐어요.
아, 그렇게 빨라야 돼?
정답, 족발.
바로 외치셔야 돼요.
술을 줘요, 형님. 내가 이제 형님만 주면 될 것 같으니까.
그거 마저 먹고. <laughs>
하나, 둘, 셋.
정답! 순대. <laughs> 스피드는 뭐야?
아니, 안 보여요, 형님. 눈에 안 보인다고, 형님, 저거.
아니, 내 눈으로 봐야지, 이걸.
아니, 우리가 뭐 몽골인이냐고. 이 그림이 이만한데, 형님.
난 봤잖아.
확실히 형님 위쪽이라서 몽골이랑 가까운 게인가.
70m, 100m 있는 꽁도 대가리 만들면 다 봐.
와.
아, 반칙이에요, 이거.
이거는 좀 어려울 것 같아요. 세 번째.
정답! 감자튀김.
땡!
정답, 닭도리탕.
맞아요.
닭도리탕이라고 이게?
옆에 닭이네요, 딱 본게.
그렇게 닭도리탕을 만드는 사람도 있어? 저렇게?
제가 저렇게 만듭니다. <laughs> 안 만들어도 저렇게 만든 거예요, 형님.
틀렸고 맞췄으니까 두 장이네.
아, 그러지.
아니, 그게 닭도리탕이라고?
아, 그럼요. 억울해도 어쩔 수 없습니다. 이게 여수 룰이라.
아니, 뭐 편집 도박단이네, 이거 완전. <laughs>
이거는 게임도 아니에요, 형님. 나중에 막 율동도 있고 그러니까. <laughs> 하여튼 오늘은 맛배기만 보여드렸으니까, 형님.
봤어, 나도 많이.
<laughs> 내일은 율동 준비, 형님. <laughs>
올라갈라네. <laughs>
아, 형님, 금풍생이는 한번 먹어봐야 될 거 아닙니까, 형님?
먹고 이제 마무리해야지.
군평선이.
평선이, 없어. 우리는 없어.
없죠. 아, 이게 뻘기가 좀 있어야 돼, 고기가.
근데 나오긴 나올 거야, 내가 봤을 때. 어딘가 한 번 잡혔어.
형님, 이제는 남해랑 동해랑 형님, 뭐 서해랑 형님, 거짐 다 어종이 비슷해요, 이제 나오는 것들이. 쭈꾸미도 다 살잖아, 동해에도.
이거 니 먹어라, 이거. <laughs> 아, 난 이거 먹을란다.
별로입니까?
<laughs>
이게 얘랑 얘랑은 단가 차이가 형님 몇 배예요?
아니, 그 시절에 붉바리 못 잡았나 봐.
있어도 안 먹었겠죠, 형님.
이번에 여수 가서 케이블 탔잖아? 아, 크리스탈을 못 하겠어.
아, 그 스타일은 무서워요, 형님.
아, 이제 못 하겠어. 바람 훅 불면,
<laughs> 이거 왔다 갔다 하니까. 왜냐면 내가 형님 힘으로 어떻게 못하는 거니까, 이것은.
옛날 같으면 문 열고 뛰어내려도 살 판이야.
아, 그러죠, 형님.
근데 아우, 이제는 못 하겠더라고.
저는 어렸을 때부터 고소공포증이 있어갖고 지금까지 고소공포증이 있습니다.
근데 그걸 탔다고? 네 옛날에 그거?
드라켄 형님.
난 못해.
지뢰봅니다, 형님.
난 그거 못해. 난 네 그거 대단하다 했다, 진짜.
이제는 2층에서도 못 뛰어야 돼요. 1층에서 물방 나가보고. 형님, 그거 타는데 2시간 걸렸습니다. 한 번 타는데. 나중에 꼭 한번 가봐요. 아니면 나 30만 되면 형님이랑 같이 한번 가는.
30만 되지 마, 되지 마. 내가 25만에 끝내. 뭐 30만까지 하려고 그래, 씨.
야, 내일 모레 끝내야 돼요, 형님, 그러면. 아니, 나 구독자 30만 되면 형님이랑 저기 드라켄이나 한번 탈까 해서.
진짜 할 거예요?
아니, 드라켄을 타자니까요, 형님.
아, 안 타, 안 타, 안 타. 기계적인 건 더 못타, 진짜. 이제 오줌 싸는 모습 본다, 진짜.
춤 나와버려요, 춤 나와버려.
아니, 오줌 싸는 모습 본다니까, 나를. 난 못한다니까, 진짜.
근데 붉바리를 왜 이렇게 좋아하시는 거예요?
잘생겼잖아.
화려하죠, 화려해.
고기 다 멋있게 생겼잖아.
고급스럽게 생기고. 쉬지도 않고 낚시를 해보러, 형님은.
아, 이런 거 잡을 땐 전투낚시 들어가야 돼, 진짜. 왜냐면 우리 동네 안 잡히잖아.
아, 그러긴 하죠.
우리 잡히면 안 하지, 내가. 그래서
형님이 내가 가서 가자미 낚시를 내가 전투 낚시하는 거랑 비슷한 거예요, 형님. 파리를 가려면 내년이나 또 갈 겁니다, 형님.
난 안 올 거네. <laughs> 나도 끝났네.
<laughs> 아니, 한 번쯤은 괜찮은데, 이것도. 네, 1년에 한 번.
이거는, 근데 일반인들이 안주고기랑 이런 거로 재미로 그 배를 타면 마리수는 보장을 하시니까 뭐.
아, 그 어려운 낚시가 아닙니다, 절대로. 예.
잡으면 잡을 수 있으니까. 그러니까 미끼 있는 거 갖다가 그냥 물어주면 땡기는 거니까 애들도 할 수 있고 다 할 수 있는 낚시이기 때문에 내가 손맛, 입맛, 그것도 귀만 좀 따가우면 되니까.
아, 그렇죠. 예. 진짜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.
<laughs>
귀마개는 필히 차고 가시길 바랍니다.
아니, 저 아이팟 차고 그냥 노래 틀어놓고 낚시하면 돼.
아이팟?
아니, 몇 짜리 꼽는 거 아이팟 아니야, 그거?
에어팟, 에어팟, 아이팟이 아니고.
에어팟이나, 뭐 아이팟이나 뭐. 아나, 어나 뭐. <laughs>
<laughs> 에어팟이잖아, PD.
아이폰밖에 몰라서 그래. <laughs>
이 형님이 여수 휴가 와가지고 오늘이 우리 촬영으로는 1일차입니다, 여러분들. 요 뒤에 또 영상이 또 기가 막힌 영상이 하나 있을 거란 말이죠, 여러분들. 두 번째 영상까지 기대해 주시고 오늘 영상 이렇게 시청해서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자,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
큰 힘이 됩니다. 들어가세요.